3월을 코앞에 두고 막바지 겨울 추위가 찾아왔습니다. 내일 아침까지는 추운데요. 서울 아침 기온 영하 3도로 오늘보다 나아지기는 하겠지만 예년 기온 여전히 밑돌겠습니다. 한낮에는 6도 예상됩니다. 예년 이맘때 날씨 되찾겠습니다. 또 내일 낮까지는 흐린 날씨만 예상이 되는데 밤부터 일요일 낮까지 전국 곳곳에 비나 눈이 내리겠습니다. 구름 영상입니다. 현재 전국이 맑은 가운데 공기도 깨끗합니다. 가시거리 20km로 시원하게 트인 곳도 많은데요. 내일은 차차 흐려져서 오후에 제주도부터 비가 시작돼서 밤에는 충청 이남 지역으로 확대가 되겠고요. 또 새벽에는 전국으로 비나 눈이 내리겠습니다. 제주도에는 최고 40mm의 비가 내리겠고 남부지방 5에서 20mm, 중부지방은 5mm 안팎의 비가 예상되고요. 기온이 낮은 곳에서는 눈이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특히 전북 동부와 경남 서부지방 최고 8cm의 많은 눈이 예상되고요. 그 밖에 남부와 충북 남부에도 1에서 5cm의 눈이 내려 쌓이겠습니다. 내일 아침까지는 따뜻한 옷차림이 좋겠습니다. 서울 영하 3도, 강릉 영하 2도, 광주와 대구도 영하 2도까지 떨어집니다. 한낮에는 추위가 풀리겠는데요. 서울이 6도, 대구 7도, 부산은 8도로 예년 기온을 되찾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